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돈나무입니다. 금전수라고 부르죠. 재물복이 있다고 해서 어, 웬만한 가게에도 하나씩 다 있고 보통 선물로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저는 식물을 처음 접할 때 이 금전수를 처음 접했거든요. 그리고 거의 이 년 동안은 물만 줬던 것 같아요. 계속 계속 자라는 것만 보면서. 그런데 그 이 년 동안 거의 변화도 거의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식물을 처음 잘라봤습니다. 처음 잘라보고 잎꽂이를 해보고 이제 물에 넣어서 뿌리도 내려보고 했던 아주 기본적인 그 식물에 대한 첫 경험을 해줬던 식물이거든요. 아주 기특한 녀석이죠. 금전수는 새 잎이 나오고 일 년에서 이 년이 지나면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잘라서 번식도 시도해보시고, 그리고 꼭 잘라야만 새로운 줄기가 올라와서 더 싱싱한 금전수가 된답니다. 저도 지금 몇 개 잘랐잖아요. 그거 물에 넣어두시고 한 사, 오 개월에서 일 년 정도까지 물에 담가 놓으시면 뿌리가 엄청 많이 달-, 생기거든요. 그걸 새로운 화분에 심어주시면 이렇게 새싹들이 올라옵니다. 금전수는 잎을 잘라서 잎을 꽂아도 알뿌리가 생기고, 줄기를 잘라서 줄기를 물에 담가놔도 알뿌리가 생겨요. 그리고 물이 썩지도 않고 계속 물만 보충해 주시면 금방금방 번식이 가능합니다. 번식에 성공한 새로운 줄기는 노랗게 변하거든요. 잎에 상처가, 상처가 나거나 노후된 게 보여요. 그러면 잘라주시면 그 땅속에 있는 알뿌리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작은 이파리들이 올라와 가지고 금방 줄기를 올릴 수 있어요. 새롭게 번식된 줄기도 웬만하면 물을 주지 않다가 줄기가 쪼글쪼글해지거나 이렇게 주름살이 보이면 그때 물을 듬뿍 주시면 됩니다. 금전수는 다른 다육식물들과는 다르게 편하게 물을 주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주기 때문에 대야에 물을 담아서 그걸 담아놓고 저면관수랑 위에 상부에 물을 같이 동시에 줘서 물방울이 보글보글 올라올 때까지 계속 물을 주고 건져내서 물을 빠지면 거의 한 달 정도 물을 주지 않는 것 같아요. 금전수는 생장점이 잎 줄기 끝에 있거든요. 그래서 줄기 끝을 잘라주면 성장이 멈춰요. 가끔씩 보면 금전수가 너무 높게 자라가지고 휘청휘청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위에 있는 끝마디를 잘라주면 성장을 멈추고 더 이상 자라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전수는 봄에 알뿌리에서 가장 힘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그때 있는 힘껏 자기 줄기를 원래 있던 잘라내기 전에 그 크기로 쭉 줄기를 올립니다.
금전수는 절대 죽지 않는 식물로 유명해요. 정말 그 식물을 못 키우시는 분들도 금전수를 죽이기 힘들 거예요, 아마. 금전수는 물을 거의 안 줘도 되는데 금전수 물주기 타이밍을 볼 때 줄기를 보시면 됩니다. 줄기가 쪼글쪼글해지면 그때가 바로 물 주실 때가 된 거예요. 그리고 금전수는 잎이 두툼한 다육이 종류의 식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가뭄을 좋아해요. 항상 그 아프리카에 그 가뭄이 온 것처럼 건조하게 키우시면 됩니다.